바쁘신 와중에 조국혁신당을 비롯한 개혁진보 사당과의 만남에 응해주신 정청래 대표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난해 내란의 밤 우리는 이곳 국회에서 함께 투쟁했던 동지입니다. 그때 우리 민주주의가 불안하다는 사실을 생생하게 체험하며 전율했습니다. 내란은 막았지만 내란을 불러온 낡은 정치는 여전합니다. 다시는 어둠이 민주주의를 삼키지 못하도록 정치판을 새로 짜야 합니다. 내란 종식의 마무리는 정치개혁입니다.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늦었지만 환영합니다. 다만 정개특위 안에서 다양한 목소리가 민주당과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합리적 위원 배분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지역위원회 또는 지역당 부활 등 양대 정당 관심 사안 위주로만 정개특위 논의가 진행될 수 있다는 걱정도 있습니다. 폭설의 응원봉을 들었던 국민들은 지역당 또는 지역위원회 부활을 요구한 바는 없습니다. 정개특위 안에서 지역당 또는 지역위원회 부활 외에도 민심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민주주의의 기본을, 기반을 넓히기 위한 논의가 이루어지길 희망합니다. 정청래 대표님께 정중히 부탁 말씀드립니다. 먼저 정개특위 안에서 민주당을 포함한 개혁 오 당과 시민사회가 맺은 원탁회의 합의문을 최우선으로 논의하고 실현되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지금 국회의사당 밖에서 텐트를 친 저 내란 잔당의 반대가 격할수록 그에 반비례해서 우리 국민과 정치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민주정부 재창출의 초석임이 분명합니다. 조국혁신당 그리고 진보개혁 정당 등과 함께 가야 이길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